안녕하세요. 쓰리디 운전게임 운전교실 팬작품 작세입니다. 네, 오늘은 어 뭐가 추가될 거냐. 네, 이게 뭘까요? 네, 벤츠 C클래스입니다. 네, 제가 이렇게 테스트로 이렇게 만들어놨는데요. 벤츠 C클래스를. 네, 상당히 퀄리티가 높다고 하시던데 다들. 네, 그런 것 같습니다. 제가 보기에도. 일단 네, 충실하게 이런, 데, 이런 세세한 부분까지 잘 구현이 되어 있고요. 네, 이 와이퍼도 심지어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 와이퍼를 움직여주기만 하면 이제 바로 되는데, 네, 근데 좀 내부가 좀 허접해가지고 일단 모든 차에는, 내부가 없는 차에는 뭐다? 그렇죠. 소나타 내부. <laughs> 네, 소나타 내부를 갖다가 받쳤습니다. <laughs> 얘한테. 네, 소나타 내부가 조금 이렇게 됐고요. 네, 어쨌든 그렇습니다. 소나타 내부를 이야 갖다 붙였습니다. 이번에도. 네, 그래도 조금 차별감은 있게 뭐 소나타 내부를 조금 수정해서 하죠. 텍스처 같은 걸. 네, 좀 벤츠 내부랑 비슷해 보이게 약간 하얀색으로 만들어가지고 고급지게. 네, 이 벤츠는, 네, 벤츠의 상징은 삼각별인데 혹시 또 저작권 문제가 있을까봐 또 교체하려고 합니다. 이것도. 네, 삼각별을 근데 교체하면 조금 벤츠 느낌이 안 나가지고, 네, 근데 딱 무늬가 지금 차 앞에 그 그릴을 보니까 딱 봐도 그게 벤츠 무늬여가지고 저 정도면, 네, 그냥 삼각별, 삼각별을 일단 뺄까요? 그냥, 네, 빼는 게 일단 나, 나, 나을 것 같습니다. 저작권 문제 때문에 벤츠사에. 네, 그리고 위에 썬루프도 있고요. 썬루프 나중에 열리게 할 거고요. 저것도 네, 기능이 조금 추가되지 못할 수도 있으니 좀 양해해주세요. 제가 말한 게 꼭 추가된다는 건 아닙니다. 지금 네, 케이 파이브 추가 못한 기능이 약간 있죠. 네, 그리고 멀티플레이 궁금하신 분도 있는데, 네, 로그인 안 된다는 분, 원래 로그인 안 되는 거 맞습니다. 네, 제가 막아놨습니다. 아직 공식이 아니어가지고. 네, 멀티플레이 할 땐 정상으로 될 것 같고요. 네, 멀티플레이 지금 추가일이 조금 늦어지고 있습니다. 점점. 네, 왜냐하면 추가할 게 좀, 좀 많기 때문입니다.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멀티플레이에서 너무 무개념들이 많아가지고 일단 비밀 멀티로 위주로 업데이트 가겠습니다. 네, 업, 그, 좀 렉이 걸릴 수도 있고요. 네, 어쨌든 그렇습니다. 네, 렉이 걸리시는 분들은 그냥 싱글로 만족하시고요. 싱글 플레이에도 콘텐츠 많이 추가할 테니, 네, 기대해주세요. 어, 근데 왜 얘, 왜 얘 차에 이렇게 많이 찌그러졌냐? 네, 어쨌든 저는 들어갔습니다. 그럼, 이만!